전해드릴 업데이트 소식은 active skill 우선순위 설정 기능입니다. 각 active skill의 고유한 효과와 cool time을 계산하여 우선순위를 잘 적용한다면 콤비네이션 자동 사냥도 가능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자동 사냥을 조금 더 수월하게 보조해줄 자동 사냥 거리 제한 기능도 추가되었습니다. 자동 전투 복귀 거리를 설정하는 기능과는 다르게 대장님이 원하는 영역을 벗어나지 않고 고정된 범위 내에서 자동 사냥을 할 수 있습니다. 이전과 달라진 전투 시스템을 직접 체험해보세요.
안녕.